이번에 소개할 맛집은 형근씨 갑오징어 짬뽕입니다. 처인구에 위치한 형근씨 갑오징어 짬뽕은 음식점 바로 앞에 전용 주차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피크 시간에는 주차 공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음식점 내부는 입식 테이블로 구성되어 있으며 테이블에 앉아서 태블릿으로 주문하고 카드 결제까지 한 번에 진행합니다. 성인 세 명이 방문하여 찹쌀 탕수육 소 한 개와 갑오징어 짬뽕 이 인분을 주문했습니다. 기본 테이블 세팅으로 춘장과 단무지, 생양파가 나왔습니다. 셀프 코너에 물티슈, 춘장, 단무지, 생양파, 공깃밥, 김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물티슈와 김치는 스텐 뚜껑이 덮어져 있으며 공깃밥은 보온밥통에서 직접 담아갈 수 있습니다. 찹쌀 탕수육이 가장 먼저 나왔습니다. 부먹이냐, 찍먹이냐 주문 전부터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탕수육 소스는 달콤하고 야채는 아삭한 식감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탕수육은 겉바속촉의 정석으로 맛있게 튀겨져 고소합니다. 탕수육을 찍먹으로 먹었는데 탕수육이 차갑게 식어도 바삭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배가 불러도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탕수육입니다. 튀김옷 사이로 고기가 꽉 차 있으며 씹는 식감이 좋습니다. 고기의 향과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짬뽕 맛집인 줄 알았는데 제대로 만든 탕수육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갑오징어 짬뽕이 나왔습니다. 신선한 조개와 부드럽고 담백한 갑오징어가 토핑으로 올려져 있습니다.
야채는 살짝 많이 익혀지기는 했지만 형태 그대로 씹는 식감이 느껴집니다. 분량이 은근하게 느껴지며 갑오징어의 양이 넉넉합니다. 갑오징어, 짬뽕 곱빼기와 금액이 천 차이로 평소 양이 많으신 분들은 처음부터 곱빼기로 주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빨간 국물이 매력적인 달짝지근한 짬뽕의 국물은 걸쭉한 느낌입니다. 면은 일반 면으로 퍼지지는 않았지만 특별한 쫄깃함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큼직하고 도톰한 갑오징어와 짬뽕면의 조화가 좋습니다. 짬뽕의 양이 살짝 부족하셨다면 셀프 코너에서 공깃밥을 담아오셔서 국물에 말아 드셔도 됩니다. 짬뽕 하나로 짬뽕밥까지 섭렵할 수 있습니다. 공깃밥 담아올 때 김치도 잊지 말고 챙겨 오시기 바랍니다. 짬뽕밥과 김치로 다시 리셋되는 느낌입니다. 용인 처인구에 위치한 형근씨 갑오징어 짬뽕은 갑오징어 짬뽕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도톰하면서도 부드러운 갑오징어가 토핑으로 올려진 짬뽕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곳의 겉바속촉에 고기 꽉 찬 찹쌀 탕수육은 씹는 식감이 좋고 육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담백한 갑오징어와 맛있는 찹쌀 탕수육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할 맛집은 더한방삼계탕입니다. 더한방삼계탕은 일반 가정집 느낌의 음식점입니다. 주차는 음식점 바로 앞에 할 수 있습니다. 음식점 내부는 신발을 신고 들어가며 모두 입식 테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십 분 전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화로 방문 시간과 인원수를 미리 예약하고 방문해야 합니다. 성인 세 명이 한방 삼계탕 삼 인분을 예약하고 방문했습니다. 사종의 기본찬이 나옵니다. 양파 무침, 장아찌, 오이 고추와 깍두기가 나오는데 아삭한 양파 무침과 삼계탕이 잘 어우러집니다. 아삭아삭한 양파 무침과 삼계탕을 함께 먹으면 삼계탕도 색다른 느낌이 듭니다. 압력 밥솥으로 조리한 한방 삼계탕이 나왔습니다. 국물이 진하고 한약재 맛이 납니다. 처음에는 한약재 맛이 진하게 느껴져서 살짝 쓰게도 느껴지는데 국물을 한 번, 두 번 먹다 보면 금세 익힙니다. 숟가락으로 국물을 휘저어 보면 진득진득한 느낌이 듭니다. 닭의 살이 부드럽게 발라지고 크기도 적당합니다.
살이 꽤 많습니다. 한방 삼계탕은 인삼이나 대추, 밤 등은 들어있지 않지만 녹두죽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녹두죽의 양이 꽤 넉넉합니다. 삼계탕을 먹다 보면 국물의 지방이 녹아들어 살짝 느끼하기 마련인데 이곳의 삼계탕은 국물이 전혀 느끼하지 않고 깔끔하며 담백합니다. 진한 한방 삼계탕 한 그릇을 다 먹고 나면 속도 든든해지고 몸도 기운이 나는 것 같습니다. 더한방 삼계탕은 진한 한약재의 향이 고스란히 녹아든 삼계탕으로 녹두죽을 품고 있습니다. 삼십 분 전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으니 방문 전에 미리 주문하고 방문하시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프랜차이즈 삼계탕집들과는 다른 진한 한방의 맛과 걸쭉하지만 담백한 국물, 그리고 쫄깃한 닭고기의 식감에 반하게 되실 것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맛집은 남도주먹고기입니다. 본점의 주차는 음식점 바로 앞 도로와 인접한 주차 공간이 있는데 엄청 협소합니다. 청정지역 제주에서 자연 방목하는 고품격 제주 삼다수 흑돼지를 매일 항공 직송한다고 합니다. 음식점 내부는 원통형의 테이블로 의자 아래 소지품을 넣을 공간이 있습니다. 성인 세 명이 방문하여 주먹고기 삼 인분과 껍데기, 얼큰 칼국수 이 인분을 주문했습니다. 짭조름한 깻잎 장아찌 보자마자 공깃밥을 주문하고 싶은 욕망이 일어납니다. 깻잎 장아찌에 고기를 올려 먹어도 껍데기를 올려 먹어도 맛있습니다. 갈치속젓, 멜젓, 일반 쌈장까지 고기를 찍어 먹을 양념장이 풍요롭습니다. 고기만 먹어도 맛있는데 다양한 맛의 조합으로 자연스레 과식을 부릅니다. 마늘과 쌈채소들도 나옵니다. 주먹고기는 일 인분의 고기가 주먹만 하다고 해서 주먹고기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고기의 부위는 기름기가 적은 목살로 색상과 윤기에서 신선함이 마구마구 느껴집니다. 선홍빛의 주먹고기는 돼지 특유의 잡내가 전혀 없습니다. 고기를 주문하면 연탄불을 넣어주는데 연탄이 막 달궈지지 않아서 고기가 처음에 은은하게 익다 보니 맛있는 고기의 육즙을 모두 다 가둘 수 없어서 살짝 아쉬웠지만 고기 자체의 퀄리티가 정말 좋습니다. 싱싱한 돼지고기라서 너무 완전히 익히기보다는 가볍게 익혀서 먹으면 부드러움과 고소함의 조화가 환상적입니다. 고기 자체가 너무 맛있고 함께 먹을 다양한 양념장이 풍요롭다 보니 고기가 질릴 틈이 없습니다.
사실 남도 주먹고기는 고기 자체의 맛이 좋아서 그냥 고기만 먹어도 고소해서 맛있습니다. 주먹고기를 더 먹고 싶었지만 껍데기를 주문해봅니다. 남도 주먹고기는 주먹고기도 맛있지만 껍데기가 환상입니다. 껍데기는 메인으로 주문할 수 없고 고기를 주문한 고객에 한해서 추가 주문이 가능합니다. 껍데기를 주문하면 직원분이 직접 구워주시는데 양념장에 푹 담가진 껍데기를 가져와서 불에 굽다가 양념장에 넣고 빼기를 여러 번 반복합니다. 지글지글 노릇노릇 껍데기 장인의 맛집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탱탱한 식감으로 쫄깃하기만 한 껍데기가 아니고 엄청 고소하고 부드럽습니다. 고기만으로도 배가 불렀지만 탄수화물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얼큰 칼국수 이 인분을 주문했습니다. 칼국수는 테이블마다 주문하는 곳도 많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므로 미리 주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기를 다 먹을 때 주문하면 칼국수 나오기까지 한참을 기다릴 수 있습니다. 굵은 멸치와 김치를 베이스로 한 칼국수로 미더덕과 호박이 들어있습니다. 양이 넉넉한 편이며 얼큰하고 시원한 국물로 살짝 느끼한 속을 정리해줍니다. 국물이 시원하고 녹말이 들어가 걸쭉해서 술국으로 마무리하시기에도 좋습니다. 용인에서 퀄리티 좋은 청정 제주 삼다수 흑돼지를 합리적인 가격에 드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남도 주먹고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돼지고기 특유의 잡내를 전혀 느낄 수 없는 고기의 신선함과 맛에 반하게 됩니다. 참, 껍데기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라도 꼭 껍데기 주문해서 드셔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의 껍데기와는 차원이 다른 쫄깃함과 고소함으로 풍성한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맛집은 이태리옥입니다. 보정동 카페거리에 있는 이태리옥은 이탈리안 레스토랑으로 인근에 이 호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음식점 바로 앞에 차량 일대를 세울 수 있습니다. 음식점 내부는 아기자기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습니다. 성인 세 명이 방문하여 슈림프 망고 포럼, 리피자, 명란 로제 크레마를 주문했습니다. 기본 테이블 세팅으로 앞 접시와 무피클, 레몬 슬라이스가 들어간 물이 나옵니다. 피자를 찍어 먹을 수 있는 파마산 치즈가루, 바질, 매콤한 칠리 드레싱이 함께 나옵니다.
가장 먼저 식전빵이 나왔습니다. 쫄깃한 화덕빵에 새콤달콤한 유자청 소스가 뿌려져 있고 슬라이스된 아몬드가 토핑으로 올려져 있습니다. 빵이 따뜻하고 식감이 쫄깃해서 맛있습니다. 슈림프 망고 포럼은 짭조름한 통새우와 달콤한 망고, 모차렐라 치즈와 그라노 파다노 치즈의 환상적인 맛을 느낄 수 있는 피자입니다. 짭조름한 새우튀김은 완전 바삭바삭 새우 본연의 식감 대신 부드러우면서 고소고소합니다. 새우튀김은 전혀 느끼하지 않으며 달달한 망고와의 조화가 좋습니다. 신선한 루꼴라에 눈처럼 내린 치즈가 부드러우면서 달콤합니다. 새우튀김에 루꼴라가 듬뿍 올려져 있으니 피자가 상큼합니다. 짭조름한 새우와 달콤한 망고로 인해 단짠의 맛이 조화로우면서도 중독성 있는 맛을 선사합니다. 총 여섯 조각으로 피자의 크기도 넉넉합니다. 리 피자는 이태리옥 시그니처 피자로 신선한 루꼴라, 리코타 치즈, 특제 와인 소스, 토마토로 맛을 낸 피자입니다. 리 피자 위에 풍성하게 올려진 리코타 치즈가 꾸덕하면서도 부드럽습니다. 적당히 달달한 특제 와인 소스와 리코타 치즈가 조화롭습니다. 리 피자도 총 여섯 조각이며 신선한 루꼴라와 방울토마토 등이 풍성하게 올려져 있어서 별도로 샐러드를 주문할 필요는 없습니다. 피자에서 가장 중요한 도우 자체가 쫄깃하면서 부드럽고 고소한 리코타 치즈가 넉넉하게 올려져 있습니다. 이태리옥의 피자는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배가 불러도 계속 먹을 수 있는 상큼한 피자입니다. 명란 로제 크레마는 감칠맛 나는 고급 명란에 마리네이트된 갑오징어, 토마토, 특제 소스로 맛을 낸 파스타입니다. 꾸덕꾸덕하면서도 고소한 로제 소스는 숟가락으로 빡빡 긁어먹고 싶은 감칠맛이 있습니다. 담백한 빵에 찍어 먹어도 정말 맛있을 소스입니다. 아쉬운 대로 피자 도우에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파스타 일 인분의 양도 넉넉하고 맛까지도 좋아서 이곳에서는 일 인분의 메뉴 한 가지씩만 먹어도 그 양이 충분합니다. 비싼 가격에 아주 적은 양의 파스타에 놀라신 분들은 이태리옥의 넉넉한 양에 만족하실 수 있습니다.
보정동 카페거리는 골목마다 맛집들이 가득하고 마치 외국에 온 듯한 이국적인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이태리옥은 보정동 카페거리의 맛집들 중에서도 그 맛을 인정받아 인근의 캐주얼한 느낌의 이 호점도 오픈했습니다. 보정동 카페거리 특성상 주차에 어려움을 있으나 맛있는 음식과 사진 스폿들이 곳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특별한 날 데이트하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이탈리안 레스토랑 이태리옥에서 넉넉한 양의 맛있는 피자와 파스타를 드시면서 특별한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할 맛집은 살살녹소 본점입니다. 기흥에 위치한 살살녹소는 전국에 위치하고 있는 숯불구이집 살살녹소의 본점입니다. 음식점 바로 뒤편에 전용 주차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음식점 방문하는 이용자는 주차 비용이 무료지만 외부인의 경우 주차비가 부과됩니다. 음식점 한편에 셀프 코너가 있습니다. 부족한 반찬은 직접 가져다가 먹을 수 있습니다. 모두 입식 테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인 세 명이 평일 점심시간에 방문하여 소생갈비살 한 판 팔백 그램을 주문했습니다. 기본 테이블 세팅으로 생양파 소스, 쌈채소, 상추무침, 샐러드, 깻잎장아찌, 김치 등이 나옵니다. 모든 기본찬은 셀프 코너에서 리필 가능하며 셀프 코너에만 있는 고추장아찌도 있습니다. 선지와 우거지가 들어있는 해장국도 기본찬으로 나와서 기본찬이 꽤 많습니다. 소생갈비살 한 판 팔백 그램이 나왔습니다. 소생갈비살은 눈으로 보기에도 신선했으며 잡내가 전혀 없습니다. 부드러운 육질과 적당한 지방이 딱 구워 먹기 좋은 형태의 고기입니다. 숯불이 강하기 때문에 고기의 표면이 빠르게 익어서 육즙이 꽉 차 있습니다. 고소고소한 냄새 가득 육즙이 꽉 찬 겉바속촉의 갈비살은 담백하면서도 고소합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고기는 양파 소스보다는 소금만 살짝 찍어 먹으니 더 맛있습니다. 평일 점심에 고기를 주문하면 냉면을 무료로 제공해줍니다. 인원수에 맞는 고기를 주문하면 냉면도 인원수에 맞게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고기 반판은 이 인, 한 판은 삼에서 사 인 기준입니다. 성인 세 명이 소생갈비살 한 판 팔백 그램을 먹고 서비스 냉면 삼 인분을 제공받았습니다. 물냉면과 비빔냉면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비빔냉면은 냉면 육수와 함께 나왔는데 육수가 새콤달콤한 조미료 맛이 조금 강했습니다. 비빔냉면은 맵지 않으며 새콤달콤합니다. 고기로 살짝 느끼할 수 있는 속을 비빔냉면으로 상큼하게 마무리합니다. 기흥에 위치한 살살녹소 본점은 저렴한 가격에 질 좋은 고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평일 점심시간에 방문해서 고기를 드시면 무료 제공되는 후식 냉면으로 가성비가 높습니다. 육즙 가득, 고소한 고기와 상큼한 후식 냉면까지 알차게 즐길 수 있는 살살녹소를 추천해드립니다.